안녕하세요. 안전교육지도사 강의를 맡게 된 엄정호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안전교육지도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전교육지도사란 무엇인가? 안전교육지도사란 통합안전교육을 위한 제반 지식과 활용 능력을 갖추고 지식과 능력을 구비하고 그 다음에 아동 및 청소년 그리고 성인들에게 그들이 직면하는 어디서? 일상에서, 직장에서, 이런 다양한 학교에서 직면하는 일어날 수 있는 사고를 예방하고 안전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교육하는 전문가를 의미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본 과정을 통해 여러분은 안전교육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학습하여 일상적인 생활에서, 일상생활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직장에서 또는 학교에서 모두 포함이 되는 게 되겠어요. 직면할 수 있는 위험에 대해 알고 숙지하고 기본적으로 안전을 위협하는 요소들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리고 이에 대한 예방책, 대처 방법 또는 대비법 또는 대응법 등을 숙지하여 알고 익혀서 그것을 활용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게 우리 안전교육지도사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진로와 전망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우리가 살아가는 삶 전반에 있어서 안전은 우리의 생존과 직결되는 요소입니다. 왜 안전은 안전하지 못하다는 것은 바로 사건 및 사고와 우리가 가깝다는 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이죠. 그래서 인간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핵심 기능이다. 당연하겠죠. 안전하지 못하다 하면은 그 삶의 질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언제나 나의, 나의 생명 또는 신체 또는 재산에 위협을 가하는 위험 요소들이 내 주변에 포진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거기에 더 나아가서 개인적인 요소가 이거라면 사회적으로는 지금 어떠냐? 최근에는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되고 안전보건에 대한 사회적 관심과 요구가 증가하고 있으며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이라든지 기후변화, 전염병의 발생 등으로 인해서 사회와 자연 환경이 급변하고 있죠. 기존보다 더 빠르고 정도가 심하게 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안전과 관련된 사회적 문제가 새롭게 발생하고 있다.
때문에 이를 예방하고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인력에 대한 사회적인 요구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떨까요? 전망이 좋다. 중요하다. 안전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활용처를 보시면은 회사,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생활이라는 거는 사, 어, 우리 직장도 포함이 되는 거고 학교도 포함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회사 또는 시설의 안전교육 담당자로 활동하시고 활동하실 수 있고, 학교, 병원, 어린이집 또는 유치원, 그 다음에 사회복지기관 또는 시설 등에서 활동을 하시거나 안전교육과 관련된 프리랜서 강사로서도 활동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안전교육지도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본 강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